자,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박한식 교수와 함께 선을 넘다 교수님 모시고 오늘도 새로운 방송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안녕. 예,
네. 그 안에 이제 뭐 한신대학교하고 또 특집 대담도 하시고 했는데 제가 한 달 이상 좀 된 것 같네요, 시간이.
예,
그동안 잘 지냈죠?
예, 그 사이에 잘 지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몸이 좀 아파가지고 고생했지만은 그래도 정신적으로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코너입니다. 미국의 오늘이라고 저희가 이름을 약간 바꿨어요. 그 전에 이제 코로나 시대 미국의 오늘 이렇게 했는데, 이제 미국의 오늘을 해서 미국과 관련된 뉴스, 이런 것들을 중심적으로 좀 다뤄볼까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자, 오늘 주제는요, 국방수권법이라고 여러분들 이제 작년부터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주한미군 뭐 철수 뭐 할 거냐 말 거냐 이런 얘기하면서 나왔던 그 미국의 법 중에 하나가 국방수권법입니다. 오늘 이 문제를 가지고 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홍콩 사우나 차이나 모닝포스트 6일자로 이런 얘기를 했네요. 자, 미국 의회가 마련한 내년도 2021년 회계연도 국방수권법에 대해서 이런 조항이 담겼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국방부가 중국의 업체죠, 통신업체인데 이 화웨이와 ZTE 이런 중국 업체들의 5G 기술이 들어가는 이 기술을 사용하는 나라, 그런 나라에는 군대와 장비를 보내는 것을 재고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이번 수권법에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일부 전문가들은 이렇게 되면 5G를 사용하고 있는 한국의 큰 선택의 기로에 놓일 것이다, 한국이. 이런 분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한번 말씀 좀 나눠볼게요. 자, 우선 국방수권법이 뭔지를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그거 영어로는 <laughs> 국방인 National Defense Authorization Act라고 그렇게 나오던데 그 사람들 몰라요. 미국 학자들도 몰라요. 그거 잘 모릅니다. 그게 본질적으로 뭐냐면은 예산 법안에 기초해서 국방성이면 국방성, 국무성이면 국무성에서 그 다음 차기 예산을 편성을 해야지. 예산을 하려면 예산의 종목들이 있어야 되고 그거를 이제 집결해서 이제 의회에 갖다 주는 것입니다.
그럼 1960몇 년에 이게 시작했는데 모든 입법이나 권한은 국회에서 나온다. 국민으로서부터 나온다. 그 원칙을 다시 살려가지고 이제 국회로 예산 법안을 보냅니다. 이게 예산 법안과 비슷한 종류의 것입니다. 그걸 보내면은 하원에서 심사해서 통과되면은 상원으로 옮기고, 상원에서도 또 통과되면은 대통령한테 가서 서명하고, 그러면 법이 되죠. 그런 순서가 남아있는데, 계획서를 국방부에서 만들어서 미국 의회 하원에 줬습니다. 그 하원에는 지난 벌써 2월인가 일찍 전부터 그걸 절대 다수로 통과시켰습니다. 그러고 상원에 보내서 상원에도 통과가 됐지요. 그런데 이제 대통령한테 가면은 대통령이 거부를 하려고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부되면은 입법이 하나도 안 되지요. 그런데 트럼프가 며칠 안 남은 대통령 12월 말이 되면 회기가 끝나는데 그때 이걸 거부할 거냐 안 하면은 또 제 생각에는 그대로 올라가면 거부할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 존재 가치를 과시하기 위해서 거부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그 미국 국내 정치로 봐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남미 사이에 담을 세우지 않습니까? 그 담 세우는데 막대한 금액이 들고 지금 시작조차 잘 못하고 하는 이런 상황인데, 그 돈을 이제 미국에서 예산에 포함시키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트럼프는 지금까지 그 돈은, 모든 돈은 멕시코에서 지불할 테니까 우리가 안 해도 된다는 이런 거짓말을 지금까지 쭉 해왔거든요. 멕시코에 지불할 까닭도 없고, 그래서 이제 트럼프를 반대하는 보통 국민들이 이거 미국 예산 가지고 우리 세금 가지고 부담할 수 없다. 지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한 가지는 트럼프가 원하는 것은 남북 전쟁에서 남쪽 정부라는 것은 13개 국가에서 전부 다 백인 우선주의고 흑인 멸시하는 그런 의식구조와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요새 흑인들의 생명을 중요하게 여기자 하는 그런 Black Lives Matter라는 그러한 슬로건을 가지고 나온 것이 지금 옛날에 그 백인 우선주의를 상징하는 또 남쪽의 권위를 남북전쟁에서 상징하는 모든 것을 없애자.
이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트럼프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트럼프 자신이 또 미국의 백인들이 지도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인종주의자들입니다. 그래서 그 인종주의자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런 남쪽 문화의 유산을 제거하자고 하는 데 대해서 지금 굉장히 강하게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두둔하는 것이 트럼프니까 이 법안에 대해서 트럼프는 거부권을 행사한다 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국방비, 미군 철수 문제나 그게 경비나 이거하고 직접 관계가 없습니다.
작년에 그렇게 알려졌거든요. 이 국방수권법에 이런 내용이 들어가는 것, 그러니까 주한미군을 28,500명 이하로 내리게 될 경우 그 합당한 이유를 설명해라. 그 조항에 들어가기 때문에 트럼프가 일방적으로 주한미군 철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서 의회가 그런 내용을 집어넣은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군산복합체에서 경제적인 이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미군 철수하든가 미군을 줄이는 데에서는 의회, 국회에서는 반대합니다. 군산복합체 때문에 그게 의원들이 각각 군산복합체하고 연결이 되어 재정적인 연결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상황에 지금 있기 때문에 지금 그게 이제 대통령이 서명을 하든지 비토를 거부를 하든지 간에 미군 철수하고는 별 관계가 없을 거고 28,500명 그러는 거는 적어도 유지할 거고 의회나 공화당이나 민주당이나 다 막론하고 미군 철수를 강력하게 주장하는 것은 없습니다. 미군의 정당성이 실질적으로는 중국 때문에, 중국을 견제하는 것 때문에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 5G 뭐 이래가 UA 그 컴퍼니에서 한국하고 뭐 거래하는 거 이거를 방해 놓으려고 한다. 그런데 그게 그런 평면적인 차원에서 볼 게 아니고 지금 중요한 것은 중미 관계에서 한국과 북한은 어떠한 위치에 있으며 어떠한 역할을 담당해야 되는 것이 마땅하냐. 이것이 우리 논쟁의 주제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보도 내용은 어쨌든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는 사실인 거죠.
5G에 대한 입장.
예. 거기에 대한 입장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국 압박 정책, 대중국 정책이 결국은 이제 공화당, 민주당 양당이 또 같은 입장이다, 결국은. 이렇게 이해가 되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데 공화당이나 민주당이 중국에 대한 견제 세력, 이거는 강하고 그런 의식 구조도 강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공화당과 민주당의 제가 보는 차이점은 공화당은 군사 중심의 대중국 정책입니다. 중국보다는 군사적으로 우위해야 되겠다. 옛날 러시아보다도 소련보다도 우위해야 되겠다 하는 그 맥락에서. 그런데 이 조 바이든이 그를 미국은 좀 다양성 있는 것을 추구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물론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교육 차원에서 모든 것에서 관계를, 중국과 관계를 넓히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군사적인 마찰은 별로 기대가 안 됩니다. 자기 미국 정권과 중국과의 관계에서는 트럼프하고 큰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주권법이 이 보도에 따르면 한국 정부의 양자 선택을 강요하게 될 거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전망을.
네.
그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과거에 냉전 때는 공산주의가 하는 소련이냐, 자본주의가 민주주의가 하는 미국이냐, 이 양자 가운데 어디에 설 거냐, 이게 선택인데 지금 그 선택의 가치가 두 개로 분명하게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미국도 공산주의 사회적인 요소가 얼마든지 있지요. 국내 정치에서도 그렇고 국제 정치도 앞으로 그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중국 대중 정책에 훨씬 더 이념적인 데 치중하지 않고 실리와 문화와 의식과 교육과 이런 데 전부 다 넓게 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를 예측하고 거기에 따라서 정책을 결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양자택일이라는 것을 국제적인 맥락을 없애고 우리는 양자택일이 아니고 양자를 다 택해야 됩니다. 우리 국익을 위해서. 그래서 중국 하는 것을 우리가 지지하게 되고 중국과 경제관계를 돈독하게 되면은 미국과 안보관계가 타격되지 않느냐. 그렇게 하지 말고 미국은 안보가 필요하면은 안보를 유지를 하고 중국은 경제 분야에서는 더욱더 강하게 관계를 확장시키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양자택일이라는 그런 옛날 냉전의식 구조에 생기는 정책의 선택 방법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두 가지 이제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게, 하나는 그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인도태평양 전략 차원에서 대중국 압박 정책을 폈고, 거기에서 그 반중 전선에 한국을 계속 포함시키려고 압력을 넣었단 말이죠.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제 해리스 주한미국 대사가 한국 기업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또 한국 정부와 뭐 국회의원들 대상으로 해서 그 반중국 입장에 서라고 계속 그 내정 간섭 행위를 했던 거죠. 근데 이제 새로운 뭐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더라도 그런 반중 정책에 한국 정부가 설 것을 계속 압력을 넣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는데,
당연하죠.
예. 그럴 때 우리 정부가 지금 구조로는, 지금 상태로는, 굉장히 어려워할 것이다. <laughs>
그렇죠. 그런데 근본적인 것을 우리 이 남북 관계를 개선을 시킨다고 하면은 북한의 우리의 안보의 위협이 주적의 상대로서 계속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미국과 전 세계에 우리가 과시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미군 문제도 그렇고 지금 양자택일도, 양자택일이라는 게 양자가 지금 맞서가 있는 양자가 없습니다. 없는 걸 가지고 택일하라고 밀으면 우리가 둘 다 택해야죠. 둘 다 택할 수밖에 없고 둘 다 이해관계를 우리가 달리하니까 그 양자택일이라는 건 그 옛날에 냉전 때 주종관계인데 그걸 하루라도 벗어나기 위해서는 예컨대 남북 사이에 불가침 조약을 맺는다든가 다른 나라는 다 빼고 남북 사이에 불가침 조약을 만들고 평화 공존을 위해서 구체적인 제가 주장하는 대학을 같이 만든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되면은 양자택일을 하라고 얘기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양자택일을 하라고 얘기하는 것이 시대에 어긋난다는 것, 뒤떨어진다는 것을 그 사람들과 세계 여론에서 인식할 수 있도록 우리가 외교정책, 문화정책을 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지금 문재인 정부와 또 그 관료들이 과거의 냉정적인 그 이분법적인 관점에서 벗어나서 외교 정책을 세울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로 이해가 됐습니다. 네.
그럼 한 가지만 더 얘기 말씀드릴 것은 제가 이게 수권법이라는 이 단어도 처음 봤습니다. Authorization Act라고 National Defense 그걸 읽어보니까 내용을 확실히 알겠던데 저 사람들이 수권법을 지키는 거는 하나의 미국의 독립국가로서 그렇게 하려고 하지요. 그래야지 정보적인 차원에서 심지어는 경제적인 차원까지 중국과 이제 대결하는데 한국이 유리한 한 도구가 되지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우리 자체대로 수권법이 아니고 우리 의회에서, 대한민국 국회에서 주권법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수권이 아니라 주권법. 주권법은 국가의 안보나 국가의 대외 정책에는 우리 국가의 이익을 도모하는 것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라. 의회에서, 대한민국 의회에서, 대한민국 청와대에서 꼼짝 못할 발을 묶어야 됩니다. 지금 미국도 이 장난을 쳐가지고 의회에 이걸, 이 수권법을 의회에서 해가지고 의회로 하여금 미국이 원하는 걸 하는 것처럼 민주주의라고 해서 청와대에서 다 하면 그 좀 재주를 부려야죠. 그래서 대한민국 국회에서 국방주권법이랄까 이걸 통과시켜가지고 세계에 알리고 미국에도 알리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청와대가 다 하려고 그러지 말고 의회에서 좀 했으면 좋겠어요.
좋은 말씀이십니다. <laughs> 자, 미국에는 수권법이 있다면 우리는 주권법이 있다. 이렇게.
예, 예. 그럼 간단하게 그렇게 나가면은 무슨 말빨이 서지. 우리 주권법이라는 거 하면은 1972년 7.4 공동성명 그때 박정희 대통령 이후락 왔다 갔다 하고 그때부터 주권법입니다. 1조가 우리는 우리 문제는 우리끼리 하자 이렇게 다 되어 있는데 그게 지금까지 흘러내려와가지고 4.27에서까지 그게 다 됐거든요. 그럼 우리가 우리 국회에서, 대한민국 국회에서 주권법을 만들어가지고 통과시켜가지고 이거를 국제적으로 우리가 교육에도 이용하고 선전에도 이용하고 또 학자들도 좀 하고 주권법이라는 게 그게 대한민국에서 또 북한과 같이 해서 주권법을 연구를 하고 거기에 대한 출판이나 법령 같은 것도 만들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 우리나라 통일은 반드시 주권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국가로, 통일국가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딱 그림이 그려지는데요. 지금까지 남북 공동선언 있지 않습니까? 7.4부터 해가지고 공동선언을 국회에서 다 비준을 해.
예.
비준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것을 이행할 수 있는 한국의 법으로서 주권법을 만든다. 이렇게 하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밀고 나가도록 하세요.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그 미국의 국방수권법 관련한 말씀 좀 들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